옛날 옛적에 건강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전설로 전해오는 슈퍼푸드를 찾는 여정이 있었다. 이 놀라운 식품은 단순한 영양 이상의 힘을 가지고 있으며 한번 섭취하면 에너지가 넘치고 질병을 예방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다. 이 전설적인 음식이 세계 각지에 흩어져 있다고 믿어진 탓에 각국의 탐험가들이 이들 슈퍼푸드를 찾아 여행을 떠났다. 그 중에서도 우수한 건강 전문가이자 영양학자인 세라 박사가 있었다. 그녀는 늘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연구하며 어떤 음식이 진정으로 슈퍼푸드로 불릴 만한지를 알아내고자 했다. 세라 박사는 그녀가 알고 있던 몇 가지 슈퍼푸드를 조사하기로 했다. 그녀의 첫 번째 목적지는 페루의 안데스 산맥이었다. 이곳은 키노아가 자라는 곳으로 유명했다. 지정학적인 특성상 황량한 환경에서도 강인하게 자라나는 키노아는 고대 잉카 문명의 중요한 곡물이었다. 풍부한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을 포함하고 있어 완전한 단백질 공급원으로 불리며 많은 연구들이 키노아의 혈당 조절 및 심장 건강에 미치는 이점을 강조해왔다. 현지 마을 사람들을 만나 그들의 삶 속에서 키노아가 어떤 식으로 활용되고 있는지를 보고 배운 세라 박사는 곧바로 다음 목적지를 향해 길을 떠났다. 두 번째 여정지로 세라가 선택한 곳은 일본의 오키나와 섬이었다. 이 섬은 세계에서 가장 많은 백세인이 살고 있는 기적의 땅으로 유명하다. 세라 박사는 오키나와 섬의 주민들이 섭취하는 식생활에 주목했다. 그 중에서 도미소, 라는 발효된 콩이 들어간 된장국과 고야, 라는 쓴 오이 모양의 채소가 주목을 받았다. 미소는 장 건강을 돕는 프로바이오틱스로 가득 차 있어 면역력 증진과 소화 개선에 도움이 되며 고야는 혈당을 조절하는 성분이 풍부하여 특히 당뇨 예방에 효과적이다. 오키나와 사람들의 장수 비결을 조사한 이후 세라는 이 슈퍼푸드들이 어떻게 생활 속에 자연스럽게 녹아있는지를 알게 되었다. 세 번째로 그녀는 북유럽의 전통식품인 청어, 블루베리, 가 풍부한 노르웨이로 향했다. 추운 환경 속에서 북유럽인들의 건강 비결로 알려진 이 식품들은 각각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심혈관 질환 예방에 좋고 강력한 항산화제인 안토시아닌을 포함하고 있어 세포 손상을 막는 데 도움을 준다. 세라는 지역 어부들과 대화를 나누며 청어를 비롯한 해산물을 어떻게 요리하는지 배웠다. 또한 블루베리의 효능에 대한 연구를 통해 다양한 질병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음을 알게 되었다. 마지막으로 세라는 다시 아시아로 돌아와 인도의 고대 전통 음식인 강황과 그것의 주요 활성 성분인 커큐민을 탐구하였다. 강황은 항염증 작용과 항산화 작용으로 과거부터 아유르베다 의학에서 널리 사용되어 왔다. 세라는 몇몇 현지 의사들과의 만남을 통해 강황이 다양한 방식으로 질병 예방과 치료에 사용되는 예를 접했다. 이렇게 세라는 세계 각지를 돌아다니며 건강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슈퍼푸드를 직접 탐구하고 사람들의 삶 속에서 어떻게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있는지를 생생히 체험했다. 이 여정을 통해 세라는 최고의 건강을 추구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양한 슈퍼푸드를 소개하며 각자의 식생활에 맞게 활용하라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게 되었다. 세라 박사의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점점 더 많은 관심을 갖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형성하려 노력했다. 그리고 또 다른 전설의 슈퍼푸드를 찾기 위한 여정은 계속되었다. 두 번째 이야기. 한때 면역력에 대해 별 관심을 두지 않던 한 남자가 있었다. 그의 이름은 민수로 평소 건강한 체질이라 감기 한 번 걸린 적 없던 사람이었다. 하지만 어느 날 그는 갑작스런 몸살에 제대로 고생을 하게 되었고 그 이후로는 면역력을 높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되었다. 몸이 다시 회복된 후 민수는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기로 결심했다. 우선 민수는 면역력을 높이는 데 좋은 식습관을 연구하기 시작했다. 그는 인터넷과 도서관을 뒤져가며 건강 관련 서적과 자료들을 읽어나갔다. 그러던 중 강력한 면역력을 위한 식습관 꼭 알아야 할 8가지 음식이라는 기사를 발견하게 되었다. 이 기사는 그의 관심을 단번에 사로잡았다.
그가 발견한 이 8가지 음식이란 다음과 같았다. 첫 번째 음식은 마늘이었다. 마늘은 예로부터 천연 항생제로 불리며 면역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을 준다. 민수는 매끼 식사에 마늘을 첨가하게 되었고 심지어 아침에는 구운 마늘 몇 조각을 먹기 시작했다. 처음엔 그 독특한 향에 익숙해지지 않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그 향을 즐기게 되었다. 두 번째는 버섯이었다. 버섯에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으며 비타민 D의 함량이 높아 면역력을 증진시킨다. 민수는 다양한 종류의 버섯을 시도했고 엉뚱하고도 신선한 맛에 푹 빠지게 되었다. 특히 표고버섯과 양송이버섯을 즐겨 먹었다. 셋째로는 시금치가 있었다. 시금치에는 철분과 비타민C가 풍부하여 면역계에 좋은 영향을 끼친다. 민수는 시금치를 다양한 방법으로 요리하고 특히 시금치 샐러드를 즐기게 되었다. 샐러드 드레싱에 레몬즙을 곁들이면 더욱 상큼하고 맛있었다. 네 번째는 생강이었다. 생강은 염증을 줄이고 바이러스를 막는 효과가 탁월하다. 민수는 생강차를 자주 마시게 되었고 식사에도 생강을 다양하게 활용하였다. 특히 생강의 매운맛이 요리를 한층 더 맛있게 만들어주었다. 다섯 번째는 요거트다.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한 요거트는 장 건강에 좋고 이는 곧 면역력 향상으로 이어진다. 민수는 매일 아침 한 컵의 요거트를 빠뜨리지 않고 먹었고 다양한 과일과 함께 가족들도 즐기게 되었다. 여섯째로는 녹차가 있었다. 항산화 물질인 카테킨이 풍부한 녹차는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이다. 민수는 커피 대신 녹차를 마시기 시작했고 차를 마시는 동안에 여유로운 시간을 즐겼다. 일곱 번째는 아몬드이다. 아몬드는 비타민 E가 풍부하여 항산화 수준을 높여준다. 민수는 간식으로 아몬드를 챙겨 다녔고 그 영양가 있는 맛에 점점 매료되었다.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는 블루베리였다. 블루베리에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플라보노이드가 가득하여 감기나 독감 예방에 좋다고 한다. 민수는 블루베리를 냉동 보관해두고 매일 조금씩 먹었다. 이렇게 8가지 음식을 꾸준히 섭취한 민수는 몸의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다. 예전보다 감기에 덜 걸리게 되었고 더 활기찬 일상을 보내게 되었다. 그의 가족과 친구들도 그의 변화를 눈치채고 건강한 식습관을 따르게 되었다. 민수는 자신의 경험을 주변 사람들과 공유하며 면역력을 위한 식습관의 중요성을 알리고 있었다. 그에게 면역력을 높이는 음식들은 단순한 식재료 이상이었다. 그것들은 그에게 건강과 삶의 질을 가져다준 귀중한 선물이 되었음을 깨닫게 해주었다. 세 번째 이야기. 바쁜 현대 사회에서 건강을 유지하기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침에 시작하는 하루를 보다 활기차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건강 주스는 최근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그날의 시작을 어떤 음료로 여느냐에 따라 하루의 컨디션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자연의 선물을 담고 있는 건강 주스가 꾸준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첫 번째 주스는 녹즙입니다. 녹즙은 신선한 녹색 채소를 착즙하여 만드는 주스로 특히 시금치, 케일, 샐러리 등이 주재료로 사용됩니다. 녹즙은 늦은 저녁 회식이나 과식 후 다음날 아침 몸을 가볍게 만들어주는 디톡스 효과가 뛰어납니다. 잘 모르는 사람들은 그 맛이 풀을 갈아 넣는 것 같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마셔보면 그 상큼하면서도 신선한 맛에 빠져들 것입니다. 꾸준히 마시면 몸 안에 독소가 배출되어 피부톤이 맑아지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개선된다는 것을 많은 애호가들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오렌지 주스입니다. 이 주스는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으며 상쾌한 시트러스 향과 맛으로 아침을 상쾌하게 시작하는 데 제격입니다. 비타민C가 풍부해 면역력을 높여주고 피로 회복에도 탁월한 도움을 줍니다. 특히 감기 걸리기 쉬운 환절기에는 매일 아침 오렌지 주스를 마시면 일상에서 건강을 지켜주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세 번째는 비트 주스입니다. 비트는 그 독특한 붉은 색깔만큼이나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지니고 있으며 혈액 순환을 도와 심혈관 건강에 이롭습니다. 아침 운동 전 비트 주스를 마시면 운동 중 지구력 증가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비트의 달큰한 맛은 얼음과 함께 갈아 마시면 더더욱 맛있고 시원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주스로는 당근 주스가 있습니다. 당근 주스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눈 건강에 탁월합니다. 컴퓨터 앞에 오랜 시간 앉아있는 현대인들에게 필수적인 주스일 수 있습니다. 또한 피부 미용에도 좋은 영향을 미치며 당근의 자연스러운 단맛은 이를 더 즐겁게 섭취할 수 있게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주스는 사과 주스입니다. 아침에 사과 한 잔이 보약 한 잔 안 부럽다라는 말이 있을 만큼 사과 주스는 다양한 영양소로 가득 차 있어 우리 몸에 많은 이로움을 줍니다. 특히 사과 주스에 들어있는 펙틴은 장 건강에 좋고 소화 및 배변 활동을 도와줍니다. 시간이 있다면 신선한 사과를 직접 갈아 주스로 만들어 먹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위에서 언급한 주스들은 각각 저마다의 매력으로 매일 아침 우리에게 건강한 시작을 제공합니다. 물론 모든 것이 그렇듯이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중 너무 많은 양을 섭취하기보다는 적당한 양의 건강 주스를 꾸준히 마시는 것이 오히려 건강에 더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건강 주스들은 단순히 영양소 섭취뿐만 아니라 하루의 시작을 기분 좋게 만들어줄 수 있는 작은 습관이 될 것입니다. 당신은 오늘 아침 어떤 주스로 하루를 시작하시겠습니까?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에 한 평화로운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에는 잠꾸러기로 유명한 젊은 남자 철수가 살고 있었습니다. 철수는 한때 매일 밤 늦게까지 깨어있어 늦잠 자는 것을 즐겼습니다. 그는 밤늦게까지 책을 읽고 게임을 하거나 친구들과 수다를 떨곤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의 늦은 밤 생활은 예상치 못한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철수는 아침에 일어나기 점점 더 어려워졌고 일어난 후에도 하루 종일 피곤함을 느꼈습니다. 그의 집중력은 떨어졌고 직장에서의 업무 효율도 저하되었습니다. 그의 사회적 생활도 영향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친구들과의 약속을 자주 취소하게 되었고 심지어는 중요한 자리에서 조는 일도 생겼습니다. 철수의 가족들은 그의 건강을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얼른 병원에 가서 상담을 받아보기를 권했습니다. 결국 철수는 마을 병원에서 수면 전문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전문가는 철수에게 수면 부족과 수면의 질이 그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들은 긴 대화를 나누며 철수의 생활 습관을 자세히 분석했습니다. 전문가의 의견은 명확했습니다. 무질서한 수면 습관은 철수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심각한 손상을 주고 있었습니다. 전문가는 철수에게 건강한 수면 습관을 갖도록 여러 가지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먼저 일정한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는 습관을 가지라고 했습니다. 신체가 규칙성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일정한 수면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잠자기 전에 전자기기의 사용을 줄이고 차분한 마음을 유지할 수 있도록 명상이나 독서를 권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철수가 편안하게 잠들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이었습니다. 철수는 이 조언들을 차근차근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온갖 유혹들 때문에 쉽지 않았지만 그는 서서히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잠들기 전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하루를 정리했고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산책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수면의 질은 점차 개선되기 시작했고 아침에 더 상쾌하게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철수는 자신의 에너지가 훨씬 많아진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집중력이 향상되었고 그는 더 이상 오후에 졸지 않게 되었으며 업무 성과도 좋아졌습니다. 철수는 이제 건강한 수면 습관이 그에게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친구들에게도 이 경험을 나누며 규칙적인 수면 습관의 중요성을 전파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철수의 변화를 보고 놀라워했고 그로 인해 마을 전체의 수면의 중요성에 대한 인식이 확산되었습니다. 이제 철수는 잠꾸러기가 아닌 잠의 지혜자로 불리며 마을 사람들에게 사랑받게 되었답니다.